낭망하고 실망하고 지친 대표적인 사람이 엠마오길로 가던 두 제자죠. 예수님을 믿고 따랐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낭망해서 자기들 고향인 엠마오길을 터덜터덜 내려가고 있었어요. 그런 그들과 예수님이 동행해 주시면서 말씀을 풀어주세요. 그리고 그들이 같이 동행하셨던 분이 예수님이셨구나, 그걸 깨닫게 됩니다. 그러자 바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요. 올 때는 힘이 다 빠지고 축 늘어져서 왔던 길을 전혀 다른 모습이 되어서 가게 됩니다. 저희들 삶의 길에 능력을 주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 바라볼 때 저희 마음이 지치지 않게 됩니다. 지쳤다가도 다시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주와 함께 시작을 하고 주를 힘입어서 삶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